이거 왜 촬영해요?
응? 이거 보여줘야 돼. 딴에. 자, 삼십이 번. 아니, 삼십이 번이 아니잖아. 몇 번? 삼십일 번. 민지야, 너 또 시작하니까 왜 그래? 민지야, 주제 뭐니? 아, 뭐야, 뭘 아냐? 주제 뭐냐고. 어? 주제 뭐야?
음.
이거야. 자부심의 반응은 innate. 뭐야, innate. 선천적이다. 이게 주제야. 알겠어? 자, 빨리 체크해. 이건 특히 어휘 중요하다. 야, 니네 삼십 번대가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 알지? 삼십 번대가 중요한 거 알지? 어, 잘 봐. 자, 당신은 생각하십니까? 어, physical expression of pride. 자부심의 physical, 신체적 표현이 어, biologically based, 생물학적인 것에 기반을 두냐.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선천적이냐. 아까 innate랑 똑같아. 오케이? 생물학적인 것에 기반을 두냐. 선천적이냐. 오케이? 어, 선천적이라고 생각하냐? 아니면 culturally specific, 문화적으로 특정하다고 생각을 하냐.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야, 자부심이 나면 어떤 표시하잖아. 그 표현이 선천적이냐, 문화적으로 학습된 거냐. 어? 선천적이냐, 후천적이냐. 그 말이야. 답은 뭐죠? 그치? 선천적이다가 답이야. 자, 그러면 근거로 예가 세 가지 나온다. 첫 번째 예. 심리학자 제시카 트레이시는 발견했대. that 이하. 어린 아이들이 recognize, 인식할 수 있다는 것을. 어떤 사람이 자부심을 느낄 때, 아, 쟤가 자부심 느끼는구나. 어린아이가 인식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대. 파란 거 밑줄 쳐. recognize, 인식하다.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니? 자부심의 신체적 반응은 뭐랑 관련이 없다? 나이랑 관련이 없다. 맞죠? 그래서 선천적이다. 게다가 연결사 괄호치고요. 어, moreover, 이거는 앞뒤 어떤 내용? 비슷한 내용. 그래서 두 번째 예가 나온다. 문삽.
연결사 포함 문장, 문삽. 게다가 그녀는 발견했습니다. 어, isolated populations with minimal Western contact. Minimal, 최소한의 서양과의 접촉을 가진 고립된 인구는 어, 고립된 밑줄 치고요. Contact, 접촉이고 are 딱 집어넣으면 contract는 뭐니? Contract. 뭐야? 계약이잖아. 안 돼. 다시. 최소한의 서양과의 접촉을 가진, 서양과 접촉 거의 안 한 고립된 인구들은 또한 정확하게 identify도 recognize랑 비슷해. 인식하다. 신체적 표시들을 인식한다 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자, 이 예는 자부심의 반응은 뭐랑 관련이 없다? 뭐랑? 민족, 문화와 관련이 없다. 맞아? 음. 자, 이러한 표시들은 포함합니다. 어, 자부심의 표현들이요. 웃는 얼굴, 올려진 팔들, 확장된 가슴, 어, 앞으로 내민 몸통을 포함합니다. 이게 자부심의 반응의 예죠. 자, 세 번째 예다. 트레이시와 데이비드는 조사했대. 자부심 반응들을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사람들? 봐봐. 경쟁하는 사람들. 경쟁하는 능동이지. ing, pp 안 돼. 자, 유도 시합들에서 이천사 년 올림픽과 패럴림픽 게임의 유도 경기에서 경쟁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자부심의 반응을 조사했대. 그랬더니 봐봐. sighted가 뭐야? sighted. 볼 수 있느냐? 볼 수 있고 blind, 볼 수 없는 삼십칠 개국 출신의 운동선수들이 경쟁했죠. 자, 결과 나온다. 승리 후에 행동들, 그 다음 피피가 어디까지? 동사 앞까지. 이렇게 꾸며줘. 그러면 display가 나타내다. 그러면 나타내는 행동이야? 나타나는 행동이야? 나타나는이지? 그래서 나타내다의 수동이야. PP. 자, 볼 수 있고 볼 수 없는 운동선수들에 의해서 나타난 행동들. 이게 뭐죠? 승리 후의 행동이니까 자부심의 반응이죠. 그쵸? 똑같아.
자, 자부심의 반응들이 주어 뭐니? Behaviors 복수니까 were. 매우 어땠다? Similar 비슷했다. 밑에 써. Different X. 자, 다시 볼 수 있거나 볼 수 없는 사람들의 자부심 반응이 똑같았대. 이거는 자부심 반응은 뭐랑 관련이 없다? 어, 어떤 신체랑은 관련이 없다. 그쵸? 그래서 마지막 결론, 이러한 발견들은 나타냅니다. 주제, 자부심의 반응들은 뭐다? Innate, 타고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가 주제가 되겠죠. 자, 순서 묶어라. 첫 번째 의문문이 주어진 문장으로 나오고 the부터 연결사 아, 포함하자. 포함하고요. 여기 these가 있지. These 앞까지. 그 다음에 these부터 어디까지? Cited 앞까지. 그 다음 cited부터 끝까지. 오케이? 음. 음. 자, 야, 좀 읽어봐라. 내용 기억 안 나지? 삼십이 번. 쭉 봐. 주제문 몇 번째 문장? 음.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고 그 다음 전부 다 얘다. 자, 첫 번째 문장 볼게요. 때때로 어떤 사람은 acclaimed, 갈채를 보내다. 박수 갈채를 받습니다. 가장 위대한 사람으로. 왜냐하면, 자, 요게 핵심어죠? Comparison, 비교에 대한 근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알겠어? 견줄 대상이 없어서 위대하다고 칭찬받을 수 있다. 그 다음 끝까지 얘다. 예를 들면인데 이 지문의 연결사 빈칸 가능하다. 자, 예를 들면 밑에 뭐 있어? However 두 개. 자, 예를 들면 바이올리니스트인 큐블릭은 갈채를 받았대. 가장 위대하다고. 그의 미국의 첫 번째 투어 동안에, 알지? During 위에 while x, for x.
하지만 어, impresario 단장이다. 단장인 솔은 그를 다시 데리고 왔어. 이거 대명사 위치 알지? 아, bring back 하면은 다시 데려오다. 뭐야 뭐야. 타동사 플러스 부사니까 이어동사. 목적어로 대명사 오면 어디로 가? 사이로 쏙 온다. 어, back him 안 돼. 자, 미국으로 다시 데리고 왔어. 천구백이십삼 년에 까지가 when절이야. 그때 몇몇 사람들은 생각을 했대. that 이하야. 그가 어 이게 핵심어다. Slip, slip. 요게 핵심어야. 자, 무슨 뜻이라고? 여기서? 미끄러지다가 아니고 뭐라고? 이거 옛날에 해설할 때 했잖아. 실력이 떨어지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지? 그가 약간 실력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했죠. 자, 생각한 게 과거인데 실력 떨어진 건 더 전이죠. 그래서 대과거 had 피피야. 그러나 솔이라는 바이올리니스트 엘만의 아버지는 다르게 생각을 했대. 다르게다. 어, 비슷하게가 뭐니? Similarly, similarly. 그는 말했습니다. 내 절친 큐블릭은 파가니니 협주곡을 오늘 쳤습니다. As as다. 앞에 as는 그만큼 부사. 뒤에 as는 만큼처럼 접속사 전치사. 음. 자, 그만큼 splendidly 훌륭하게 뭐 꾸며줘? 훌륭하게 쳤다. Played 꾸며줘. 동사 꾸며주니까 부사죠? 뭐만큼? 그가 여태까지 쳤던 것만큼이죠. 그러면 did는 뭐 대신 쓰인 거니? 쳤던 것만큼. Played 대신 쓰인 대동사죠. 일반 동사를 대신 받을 땐 do 쓴다. 항상 대동사는 비동사랑 비교하는 문제. 옆에다가 was 쓰고 x. 오케이? 자, 계속 솔이 말한다. 오늘날 여러분은 다른 기준이다. 또 the same x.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엘만, 헤이페츠 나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누구니? 그 당시 다른 바이올리니스트들이죠.
여러분 모두는 발전해 왔고 성장해 왔습니다. 어디서? Artistry, 어, 예술성, 기술, 무엇보다도 지식과 어, appreciation, 뭐야? Appreciation, 감상, 감상력이란 뜻이 있어. 에서 발전해 오고 성장해 왔습니다. 무슨 말이야? 청중의 눈이 높아졌다. 그쵸? 그래서 마지막 요점은 잘 봐. 여러분들이 잘 아는 거지. 큐블릭이 덜 잘. 그러니까 못이죠, 못. 큐블릭이 못 친 게 아니다. 어, 여러분이 눈이 높아진 거다. 여기 more, less 순서 바뀌면 절대 안 된다. 오케이? 내용 알겠죠? 어. 오늘날은 이렇게 견줄 대상이 생겨서 큐블릭이 실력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 견줄 대상이 없으면 여전히 찬사 받을 수 있겠지. 그게 주제야. 오케이. 순서 묶어. 민지야, 묶어라. 이건 딱 보이네. 연결사부터 연결사 앞까지 딱 보이네. 음. 자, 그러나 어, 이거 문삽 썼지? 그러나 자, 부터 he that까지. 그 다음에 나머지. 됐어? 그 다음에 삼십삼 번 읽어보고 주제가 뭔지 생각을 해봐. 주제가 뭔지 생각을 해봐.
그거 알아요.
이게 주제가 뭐예요?
그거를 고친, 고친 건데 그게 정말로 고친 것도 테세우스의 배인가 아니면 그대로 놔둔 게.
음. 그치. 배의 일부를 교체해도 여전히 그 배일까? 근데 그게 의미하는 질문이 뭐야? 써? 써? 이거죠? 민지야, 어, 제목 써라. 뭐야? 일부를 교체하는 것은 정체성을 다치게 할까? 어? 일부를 교체하면 정체성이 없어질까? 음, 배를 비유로 들어서 음, 이걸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보자. 전부 배 얘기야. 테시우스는 위대한 영웅이었대. 아테네 사람들에게. 그가 고향에 돌아왔을 때 전쟁 후에 그 배는 that 관계 대명사절 묶어봐. 어디까지? 두 번째 동사 앞까지.
그와 그의 men, 부하들이다. 그와 그의 부하들을 옮겼었던 배가 어, so that 구문이다. 그쵸? 음. 주어는 ship, 단수니까 was고요. treasure가 무슨 뜻이야? 명사면 보물이고 동사면 보물을 뭐해? 귀하게 여기다. 근데 배가 귀하게 여겨지지. 그래서 수동이다. 자, 그 배가 너무 귀하게 여겨져서 that 이하 마을 사람들은 그것을 수년 동안 보존했대. 오케이? 자, so that 구문에서 to냐 so냐 나올 수 있고요. to that은 안 되지. 그 다음 요 that은 접속사기 때문에 what이랑 비교하는 문제 나올 수 있다. 뒤에 문장 완전하죠. 그 다음 컴마 ing 분사구문이다. 교체하면서. 자, ing냐 피피냐 물으면 주절의 주어 마을 사람들이랑 능수동 따져. 자, 마을 사람들이 보존하죠? 능동. 그리고 밑줄 쳐. 이거 구문 알아도. 어, replace A with B죠. 이거 좀 적어보자. 자, replace, replace A with B가 뭐니? A를 B로 대체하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A, B가 순서가 바뀌어. 그러면 with가 뭐로 바뀔까? for로 바뀌어요. for. 이게 해석이 중요한 거야. B로 A를이야. B로 A를 대신하다. 그 다음에 replace는 뭐로 바꿀 수 있니? 대신 대체하다. S로 시작하는 거. 뭐야? Substitute. 그쵸? Substitute. 뒤에 패턴 똑같아. 그러면 해석해봐. 그 배에 낡고 rotten, 썩은 plank, 널빤지들을 새 나무 조각들로 대체하면서. 됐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this가 있다. 그래서 뒤에 그 콜론을 마침표로 바꾸고요. is를 대문자로 바꿔서 두 문장으로 쪼갠 다음에 이 문장 문장 삽입 나올 수 있다.
자, 명주동이다. 관계사 생략. 이렇게 꾸며주겠지? 플루타크가 철학자들에게 묻는 질문은 주어는 question is죠? 이것입니다. 어, 이것이 뒤다 뒤. 그 교체된 배는 어, the same A that B다. 자, 이거는 뭐랑 비교하는 문제? The same A as B랑 비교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자, 요거랑 the same A as B는 뭐가 다르니? 위에 거 무슨 뜻이야? B한 바로 그 A야. 그래서 이거는 동일 종류입니다. 이건 뭐죠? B와 같은 A야. 이거는 동일 물건이야. 예를 들면 그는 가지고 있다. The same pen을 that I have. 뭔 뜻이야? 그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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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ost. 뭔 뜻이야? 그는 내가 잃어버린 바로 그 펜을 가지고 있다. 어? 그가 내 거 훔친 거지. 오케이? 근데 그대로 쓰고요. that만 as로 바꿔봐. 그럼 무슨 뜻이야? 그는 내가 잃어버린 것과 같은 종류의 펜을 가지고 있다. 알겠어? 어. 따라서 여기서 that 대신에 as 쓰면 절대 안 된다 그 말이다. 오케이? 자, that 뒤에 봐. 테시우스가 항해했었던 바로 그 배일까? 다시. 교체된 배는 여전히 테시우스가 항해했던 바로 그 배일까? 동일 물건이죠. 오케이? 여기는 왜 had 피피야? 교체된 게 과거인데 항해했던 건 더 전이지. 대과거. 그 다음 하나의 널빤지를 removing, 제거하고 그것을 replacing, 교체한 것은 까지가 주어죠. 주어 자리에 동사가 오면 ing가 붙는다.
자, might not make a difference. 차이를 만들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쵸? 야, 널빤지 뭐 하나 바뀌었다고 뭐 큰 차이 있겠어? 하지만 그것은 여전히 사실일 수 있을까? 무슨 말이야? 여전히 큰 차이가 없을 수 있을까? Once는 뭔 뜻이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니까 접속사죠. Once가 접속사면 무슨 뜻이야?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하자마자야. 일단 모든 널빤지들이, 어, 이거 뭐니? Have been 피피. 현재 완료 수동. 해석은 되어져 왔다. 모든 널빤지들이 일단 교체되어지면 여전히 큰 차이가 없을까? 그 말이야. 있겠죠? 그쵸? 자, 몇몇 철학자들은 주장합니다. 그 배가 어, 원래 빈칸 채우기 부분이죠. 그 배가 부분들의 sum, 뭐야? 모든 부분들의 sum, 합이어야만 한다 라고 어떤 철학자들은 주장을 하죠. 마지막. 그러나 문삽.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것이 뭐니? 어, 배는 부분들의 합이어야 한다 라는 것이 사실이라면, 그렇다면 그 배가 어, got pushed around, 주변에서 밀려지고 이동 동안에 어, 동안에 during, 그리고 작은 조각들을 잃어버렸을 때 그것은, 그 배는, 이거 뭐야? would have 피피. 뭐니? 가정법 과거 완료. 해석은 뭐뭐 했었을 것이다. 그 배는 이미 멈췄을 텐데 테시우스의 배인 것을. stop ing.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stop to는 뭐니? 하기 위해 멈추다. 안 되죠? 무슨 말이야? 야, 배가 돌아다니다가 어느 한 부분만 잃어도 더 이상 그 배가 아니다. 그래서 다시 제목 봐. 제목 이해돼? 어? 어. 일부를 교체하면 정체성에 어, 피해가 있을까? 그쵸? 음.
몇 개 했냐?
오케이.
세 개 했냐?
네.
이거 묶어 빨리. 이것도 묶어. 자, 첫 번째 문장 주어진 문장이고 when부터 여기 문삽 나오는 문장 앞까지. 그 다음 the question부터 어디까지? 어, some 앞까지죠? some부터 끝까지 그렇게 세 덩어리입니다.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야, 오 분 쉬었다 하자.
그냥 이거 답지.
책이 있어. 책이 아까 아까 책이 있다니까?
아니, 답지를 주세요. 네?
다.